예. 아니, 하나가 남았다고? 그렇다면 이거는 진짜 천벌을 내릴 때가 됐구만. 짜가랏 번개구름.
두 번 실수는 없다.
이요 빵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좋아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구려의 이제 팔 장 미션까지 모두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뭐가 남았냐면은 바로 일 장 미션, 아니 마지막 구 장 미션이 남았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까요?
백제의 기세를 꺾은 고구려는 나제 동맹의 다른 한 축인 신라를 공격하기 시작했다. 오랜 전쟁 경험을 가진 고구려의 무사들은 신라군을 무찌르고 신라 깊숙이 진격해 들어갔다.
음,
지난번 전투에서 수공으로 백제를 무찔러 싸운데 나머지 잔존 백제군이 신라군과 연합하여 우리 고구려에 대항하고 있사옵니다.
그들로서는 이것이 마지막 저항이 될 것이오. 지금의 상황은 어떻소, 맹강장군?
진격을 하면 할수록 본국으로부터 멀어져서 보급이 용이하지 않아 상당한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
육로를 사용한 수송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물길을 이용하여 필요한 군수물자를 실어와야 하는데 나제 동맹군도 이를 알고는 강 주위로 많은 방성들을 설치하여 배들의 왕래를 막고 있습니다.
설마 이번 미션,
그렇다면 맹강 장군이 나서서 그 방성들을 모두 없애고 안전한 물길을 확보하시오. 그동안 나는 이곳 본진을 지키며 군수물자들이 도착하기를 기다렸다가 적들을 차례대로 섬멸하도록 하겠소.
설마 이거
예, 분부대로 따르겠사옵니다.
도립, 그대는 지금 이 길로 본국으로 돌아가 갈로 장군과 함께 군수물자를 실은 배를 이끌고 이곳으로 오시오.
여러분들 섬맵인가요 이거? <laughs> 섬맵이에요?
그동안 안전한 물길을 확보해 놓겠소.
예, 즉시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 미친 섬맵이라니. 알겠습니다. 하긴 그래야 천년의신화 마지막 미션답죠. 자, 그러면은 잠시만요. 근데 혹시 그 시청 지금 그 지금 보고 계신 조이덕님이 그 조이덕님이 맞으신가요? 자, 그럼 이제 한번 구 장 미션 나제동맹 고구려의 총공세, 아니 백제와 신라의 네, 의미 없는 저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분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자, 있어요.
부르셨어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쨌든 여기 있는 방성들을 모두 파괴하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이곳에서 보급이 들어올 거고, 근데 내가 돈이 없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선왕의 뜻을 받들겠다.
고구려의 영광을
선왕의 뜻을 받들겠다.
자, 장수왕과 맹광, 이 두 장수만
맹광입니다.
무슨 일이죠? 사 번 부대,
살아남으면 됩니다. 아니 근데 예, 아니 왜 태왕이, 왜 광개토 태왕이 없는 거야?
사 번 부대.
근데 왜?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자, 한번 이거는 번개구름을 잘 쓰면 되지 않을까요?
예, 대기 중입니다. 기다리고 있었.
선왕의 뜻을 받들겠다.
삼 번 부대,
음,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번개구름으로 잘 쓰면 될 것 같아요. 아니요, 현혹술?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아니야, 현혹술도 뭐 괜찮은데
일반 화살이 선택됐습니다.
확장 없나? 확장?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확장 없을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됐다.
맹광입니다.
이 한 목숨 불태우겠습니다.
삼 번 부대
아님 광개토 태왕만 있으면 된다니까 이거.
고구려의 영광.
광개토 태왕만 있으면 다 되는데 왜 태왕이 없는 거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왜, 왜 노안을 뒤진 거예요? <laughs> 여러분 농담이에요, 농담. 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절대 저는요 우리 위대하신 광개토 태왕님을 욕하지 않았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제가 광개토 대왕이 아니고 태왕이라고 하셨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광개토 태왕님에 대한 리스펙이 있는 거죠. 그쵸 여러분들?
삼 번 부대
요즘 누구도 광개토 대왕이라고 안 해요.
생산이 완료.
태왕이라고 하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지당하십니다.
나같이
삼 번 부대 적의
지당하십니다.
광개토 태왕님을 리스펙하는 사람이라면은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겁먹지 마라.
대왕은 나쁜 뜻이에요. 그거는.
고구려의 영광.
삼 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지당하십니다.
삼 번 부대
야 뭐야 이거.
맹광입니다.
아 이렇게 몰려온다고?
적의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거 막아야겠는데? 강성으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지당하십니다. 겁먹지 마라.
아니 마나를,
삼 번 부대
도림입니다. 지당하십니다.
아 마나 아껴야 되는데. 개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 그래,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그래요. 망루 지금 좀 많이 좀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겁먹지 마라.
일단 처음은 그렇게 약한데, 그렇게 세지 않은데 가면 갈수록 엄청나게 오더라고요.
완료됐습니다. 삼 번 부대 집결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전에 미션 할 때도 그렇고요.
또 찾으셨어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삼 번 삼 번 부대
갑시다.
겁먹지 마라.
다시 한번.
그러지. 네가 자초한 일이야.
우선은 이걸로 하나씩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하면 될 것 같아요. 헛!
지당하십니다.
번개술 티읕티읕.
지당하십니다.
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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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냐.
도림입니다. 겁먹지 마라.
멋집니다. 멋져부녀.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사 번 완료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치료술까지
적의 공격을 받고 완료됐습니다.
겁먹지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해주고 열두 시 저지하겠습니다.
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지당하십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그러지.
됐죠?
집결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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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한 목숨 불태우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나 미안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살려줘. 그러지마. 나한테. 나한테 그럼 큰일 나 이거. 헛. 자, 해주고요.
겁먹지 마라.
하나 부셨죠? 그 다음 이제 하나씩 천천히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확장기지가 진짜 없나봐. 이거 힘으로 밀어붙여야 될 것 같은데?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삼 번 부대
그래도 안되면?
오, 사거리가 안 닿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오, 자, 좋아요.
삼 번 부대,
빵야.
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또 찾으셨어요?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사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삼 번 적의 공격을
지당하십니다.
오야, 잠깐만.
받고 있습니다.
네, 대기 중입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삼 번 부대.
해주고 그 다음 다시
건설이
지당하십니다.
한번
완료됐습니다.
그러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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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씩. 헛. 빵야.
삼 번 부대,
빵야. 어, 아파요.
그러지.
아파요. 아파요. 뜨거워요.
삼 번 부대.
아, 아파요. 아파요. 뜨거워요. 어, 너무 아파.
적의 공격을 받 삼 번 부대.
도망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주 무서운 곳이야 이곳은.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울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막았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난
무슨 일이죠?
생산이
치료하면서
마라.
완료됐습니다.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림입니다.
또 찾으셨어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어디 어디요? 왔다 왔다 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헛. 야, 막어 막어.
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자,
지당하십니다.
삼 번, 이 번, 삼 번, 생산이
지당하십니다.
그러면서 병사들
완료됐습니다. 삼 번 부대, 이 번, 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지당하십니다.
몸빵 세워주고요.
있습니다. 삼 번 부대, 삼 번, 이 번 부대,
도림이 레벨업, 레벨업 하면 딱 좋은데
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레벨업을 지금 할 수가 없는 게 아쉽네요.
적의 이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삼 번, 삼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헛. 자, 좋았어.
이 번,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바로 가겠습니다.
삼 번 부대,
무슨 일이죠? 겁먹지 마라.
삼 번 부대.
자, 그 다음은 여기다가 쓰면 되는 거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좀 여유롭게 할게요. 여유롭게. 좀 시간을 가지면서, 여유를 가지면서. 어차피 삼십 분 전에 끝나면 되니까요.
이 번, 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여러분들 그쵸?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 번, 삼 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헛. 자, 어그로. 앙, 어, 앙 어모찌?
귀한 목숨
이 번 부대.
자, 어그로 끌어주고요.
불태우겠습니다. 지당하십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지당하십니다.
이 번 부대.
그러지요.
하나씩 파괴할게요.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지요.
헛. 망야. 가자. 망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망야. 망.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롤.
이 번, 삼 번 부대.
로리 로리 좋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게. 야, 맹광 죽어, 맹광 죽어, 맹광. 아니, 아니, 잠깐만. 여기서 맹광이랑 죽으면 안 되죠. 자, 저장이요.
저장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마지막 미션입니다.
이 번 부대.
이제 여기 빨리 확장기지 먹어주면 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활, 활성화하면 되고.
겁먹지 마라.
아, 근데 여기 건너야 되는데 여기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너는 길이 없죠.
사 번 부대.
이거 조선소를
찾으셨어요?
조선소를 이어야 될 것 같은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부대
도림입니다.
치료해주고요. 비가 내리네.
지당하십니다.
비가 내리네. 어머나 세상에.
지당하십니다.
아니, 비가 내리는 거지?
지당하십니다.
괜찮아.
집결지가
이럴 줄 알고 내가 수송, 조선소를 미리 만들어놨어. 그리고 이게 운이 좋으면은 저 사거리가 닿을지도 몰라. 엇? 엇? 오, 된다, 된다. 빵야!
이 번, 삼 번, 삼 번 부대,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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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 번, 이 번,
예.
지당하십니다. 겁먹지 마라.
하지만 저거는 사거리가 안 닿기 때문에 조선소를, 네, 조선소로 건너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번, 번 부대,
이거 두 개.
이 번, 삼 번, 이 번 부대,
겁먹지 마라.
나와라, 나와라, 제발 나와라.
이 번 부대. 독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일반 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어제 없어요?
이 번, 삼 번 부대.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단 기본 화살 두 개만 사자. 두 개만.
무슨 일이죠? 이 한 목숨 불태우겠습니다. 겁먹지 마라.
자, 들어간 다음에 이쪽으로 건널게요. 자, 이거는 우리 어, 빠박이들이 해야지. 어이, 어이 빠박이. 어이.
도림입니다.
넌 내가 이럴지 모르지.
겁먹지 마라. 지당하십니다.
아, 암살 실패.
겁먹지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게 암살하면은 약간 이제 업적 같은 거 주면 좋겠다.
지당하십니다.
막 뒤치기 하면은. 자, 좋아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탄 다음에 깨지죠? 그럼 바로 다음 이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거를 따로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삼 번 부대.
헛? 좋아, 업그레이드. 아, 근데 이게 보니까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겁먹지 마라.
컴퓨터가, 아니 저희가 컴퓨터랑 싸우면요 지는 이유가 있어요. 보니까 업그레이드가 제대로 안 돼서 그런 거였어요, 이거.
삼 번 부대,
지당하십니다.
그러니까 인원만 돼 있는 게 아니고 한 이제 이업 삼업까지 있으니까
그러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당하십니다.
이렇게 했어야 했어. 오.
무슨 일? 그러지.
어? 오! 닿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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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닿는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안녕. 저금, 저금,
도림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금, 저금, 저금. 자장자장 우리 애기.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자, 이제 이쪽을 멀티 확장기지 먹고요.
도림입니다.
빨리 확, 네, 발전을 해야 됩니다. 이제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돌아가서 이제 어디부터 정리할지 좀 고민을
겁먹지 마라. 지당하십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할 때가 됐어요.
집결지가 삼 번 부대.
명령을 기다립니다.
어? 님들 소리 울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니라고 해줘야 알겠죠?
지당하십니다. 귀한 목숨 지당하십니다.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적의 방송을 모두 파괴하여 안전한 물길을 확보했습니다, 대왕 각하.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적의 방성까지.
수고했소, 맹강 장군. 물결을 통해 지금 보급품을 실은 수송선이 오고 있다 하오. 이제 보급에 대한 걱정을 덜었으니 안심하고 싸우시오.
어, 알겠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자, 이제 뭐 하면 되죠, 이제 여러분들? 보급이 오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니, 보급 안 오는데?
맹광이 우리야 원수를 갚겠구나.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아, 오는구나.
무슨 일이죠? 지당하십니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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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게임 소리 두 번 안 울리죠? 아, 나 이거 울리면 진짜 바로 말하세요. 이거 울리면 안 돼.
이 번 부대.
진짜 울리면 제가 큰일 나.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러면 됐어요.
이 번 부대.
겁먹지 마라.
그러면 됐어.
이 번 부대.
맞죠? 오. 자, 이제 이것만 먹으면은 본격적인 고구려의 전성기,
이 번 부대.
고구려 정복기가 시작이 되겠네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해주고 <gasps> 사천 원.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이 완료됐습니다.
미쳤다, 미쳤다. 사천 원, 사천 원, 사천 원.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일 번, 일 번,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명령을 기다립니다. 네, 명령을 기다립니다.
적의 공격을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스게.
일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삼 번, 일 번,
자, 그럼 여러분들 한번 약탈을 시작해볼까요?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약탈크. 약탈크를 하자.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단, 예. 활업 공업할게요. 원거리 공업
생산이 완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해주고
이 번, 일 번, 삼 번, 이 번 부대.
바로 여섯 시로 내려가겠습니다. 어, 잠깐만, 이거는 지금 있는 병력으로 그냥 쉽게 막으면 되고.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삼 번 부대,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성이에요? 괜찮아요. 제가 누굽니까? 남자 아닙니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남자라면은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도전을 해야죠.
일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그리고 제가 기마공수이기 때문에 원거리 싸움은 제가 이긴다는 거 아닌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이 번, 삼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길려나?
화살이
자, 일단 이거 경계술, 경계술, 경계술 찍어주면서 갑시다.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부대.
어? 어쨌든 여기서 도림만 좀 성장하면 돼요. 아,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단 여기서 잠깐 세이브하겠습니다.
저장됐습니다.
와, 이거 세이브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세이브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고구려의 영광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일 번 부대.
어, 잠깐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 화산이 없었어 이거? 여러분들 잠시만요. 이거는 다시 불러오기 하고
오 번 부대.
쌍화살 개발해야겠는데요 이거? 에, 왜 안 한 거지 이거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고구려의 영광.
일 번 부대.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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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자, 누가 이기나 볼까 한번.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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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자, 시간이 없습니다. 여섯 시. 지금 이렇게 온다는 거 몰랐을 거예요. 다 죽었구나.
생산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고구려의 영광.
괜찮아. 아직 후속병력이 굉장히 아주 많거든요. 근데 왜 연구가 안 되냐. 됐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불화살 갑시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선 여섯 시는 오우, 웬만한 자원 다 먹었구나.
생산이 생산이 완료.
아, 지금 돈도 없는 그진데. 와, 부럽다. 다 먹었어? 돼지야 돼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좋아 좋아. 마지막 방송까지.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섯 시는 금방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고구려의 영광.
야, 근데 그래도 이 정도면 꽤 빨리 끝난 거 아니에요? 좋아 좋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완료됐습니다.
아름 진짜 뽑고 이제 전비가 풀전비죠. 그러면은 이 싸움을 이, 이, 네, 이거는 이긴 겁니다.
완료됐습니다.
고구려의 영광.
자, 그 다음은 세 시로 가볼까요?
이젠 물러서지 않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단 튀자.
생산이
오케이. 자, 도림과 그리고 갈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전호파차구만. 아, 여기 신라기지구나. 그럼 이제 여기가 백제성이면은 한성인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닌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니겠죠?
생산이 완료됐 생산이
일단 오라 풀고요. 다시 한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먼저 건물 베풀기로 오라 좀 늘린 다음에 이거 막자. 일단 이거 막고 갑시다. 와, 그 전부 천육백에서 천삼백으로 깎였어요 벌써. 그럼 이번에 한번 세 시로 밀어붙이도록 할게요. 자, 이쪽은 안전하게 열두 시 한번 가보자. 정탐 해주고. 야, 근데 그래도 이 미션은요 다행인 게 망루가 없네요. 아, 진짜 다행인 게, 아, 불이 안 붙네? 비가 내리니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숨어있는 망루 같은 게 없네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그거 진, 그거 참 좋다 진짜.
무슨 그러지 그러지.
어? 아, 죽었어?
생산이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나 뭐 하는 거지 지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일단 여기서 다시 한번 세이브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저 원딜이 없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자, 그럼 이제 불화살로 바꾸고요. 빨리 건물들 파괴하도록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하필이면 자원까지 다 떨어졌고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자, 셋이 틀어주고요. 얘네 지금 활, 얘네 지금 활 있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젠장. 괜찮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병력이 아직도 아주 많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주 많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이제 여러분 여기만 활성하면 돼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태자 태자까지 뽑아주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이 정도면은 셋이성 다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복하는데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성공했네요. 헛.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마지막 국화까지 파괴 엔드 없군요. 자, 바로 내려가서 이번에 열두 시 열두 시로 갑시다. 진짜 없나봐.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제 물러서지 않겠다.
자, 불화살을 바꾸고 다시 부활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죽은 지 한 오 분 만에 다시 깨어난 우리의 도림. 잘 버티긴 하는데 고구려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닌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생산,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화살이 없구나. 아, 왜, 왜, 왜 자꾸 죽지 근데? 도림은? 아, 스킬을 제대로 쓰고 싶어도 못 쓰네요. 하지만 그래도 이제 거의 끝나가는 와중인데 뭐 일하기 싫은 걸 수도 있잖아요. 저는 뭐 이해할 수 있어요. 저도 지금 마음 같아서는 음 일단 천년의신화 뭐 내일 하고 싶었는데 내일 마저 하고 싶었는데 오늘 이참에 고구려 온 거 다 끝내려고 이거 한 거죠. 잠깐만요. 아홉 시까지 자 밀어붙이고 나도 병력 좀 모으고 준비합시다. 헛. 오케이, 방루 파, 방루 파괴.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까지만. 오케이, 맹광, 맹광크도 부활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아홉 시가 남았네요. 원래 보통이라면은 아홉 시를 먼저 이제 끝내는 게 정, 좀 쉽게 끝낼 수 있다고 하는데 화살이 없어? 이 정도면 되겠지? 갑시다. 와우. 네, 대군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어쨌든 여기 새 아홉 시만 다 마무리하면은 이제 그 누구도 우리 고구려를 고구려를 넘볼 수 없겠네요. 고구려 아주 멋집니다. 네, 고구려가 아주 멋지네요. 좋아요 여러분들. 남당까지 부수고 마지막 건물까지 부숴서 이렇게 해서 천년의신화.
이제 물러서지 않겠다.
그래, 물러서 이미 끝났어. 이제 이 네, 사망 flag인 도림이 죽는 일도 더 이상 없겠네요. 그래, 이제 편히 rest in peace하고 끝내자 이제. 하...
명령을 기다립니다.
이제 저 건물밖에 안 남은 건가요? 생산 건물?
이제 이 악연을 끊을 때가 왔다. 아니, 이것은?
위험이란 건 없다.
이것은 방성? 항복하고 싶지 않은가? 뭐 항복하기 싫다고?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마지막 구 장 미션까지 끝났습니다. 아무리 신라와 백제가 동맹을 해서 고구려를 몰아보려 해도 우리 자랑, 우리 자랑스러운 자랑스러운 고구려 군대 앞에서는 그 누구도 얼씬할 수 없거든요. 자, 님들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고구려편 엔딩, 마지막으로 고구려편 엔딩을 보고 고구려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고구려군의 공격을 견고하게 막고 있는 나제동맹. 그러나 그들을 보고 말았다. 아니, 이것은? 아니! 와.
장수왕의 공격을 받은 신라는 고구려에게 항복했다. 장수왕은 중원 지역에 전승을 기념하는 비석을 세우고 위협을 과시하는 한편 신라에 대해 관대한 자세를 취해 관계를 호전시키고자 했는데, 중원 고구려비의 비문 내용은 신라와 고구려의 관계를 잘 말해주고 있다.
고구려와 신라가 영원토록 형과 아우가 되어서 위아래로 서로 조화를 이루며 하늘의 질서를 지키겠노라.
하지만 네, 이런다고 끝날 천년의 신화가 아니죠. 어떻게 고구려편은요, 백제와는 다르게 굉장히 해피엔딩으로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크레딧을 볼까요? 아, 자, 어떻게 이렇게 모두 고구려편까지 맞춰봤고요. 근데 진짜 이거 엔딩을 봐도 감동적이다. 진짜 감동적이야, 노래가 진짜. 이거는, 이 브금은 나중에 리메이크를 해봐야 돼요. 이거는 진짜 노래가 너무 좋아. 정말 리메이크 해야 돼 이거는. 음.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자, 어쨌든 이렇게 천년의신화 고증을 맡아주신 분들까지 다 나오면서 이렇게 천년의신화, 오, 오, 오우, 네, 끝났네요. <laughs> 자, 여러, 네, 여러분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천년의신화 고구려편까지 모두 마쳐봤고요. 하지만 여기서 끝난 건 절대 아닙니다. 아직 많은 게 남았어요. 그게 뭐냐면은 바로 신라편, 그리고 네, 보너스 미션인 고려편까지 있는데, 자, 이번에 한번 거기 있는 천년의신화 마지막 신라와 고구려, 고려까지 끝까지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재밌게 보신 분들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추천이 열한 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추천이 오백 개요. 감사합니다. 어쨌든 유튜브에도 올라오니까 자, 유튜브에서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구독하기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녹화 종료하고요. 다음에는 고구려 편이 아닌 신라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녹화 종료할게요. 녹화 종료.